Nothing at all. Nothing at all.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아빠오땅입니다. 오늘 다섯 명이 모여서 또 커스텀 한답니다. 배드워즈 커스텀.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예예, 알려줄게. 조호야 코드 들어가고.
자, 시작해 주세요. 자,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결국 커스텀인데 일 대 일 대 일 대 일 하려고 하다가 결국 삼 대 삼이 됐습니다. 팀은 어떻게 먹었나 한번 볼게요.
난 샌즈님 동생 준혁이.
자, 샌즈님 동생하고 준혁이하고 포켓님. 어, 이게 막 갈렸네 팀이.
어, 완전 갈려.
자, 그리고 주호와 리온이와 샌즈님.
어, 샌즈.
아, 자, 이렇게 팀이 좀 아이러니하게 갈렸습니다. 자,
수비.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리온이는 블루팀?
어?
아, 시작하자마자 떨어졌어요. 키, 밀었어?
아니, 주호가 함정을 파놨어.
아, 함정을 파놨어? 리온아, 너 블루팀이야?
어?
블루팀?
나? 나 하늘팀.
하늘팀. 어, 저기 상대는 레드팀. 아, 그린팀이네.
어, 아니, 그린팀, 그린팀.
그린팀이네.
어.
음.
샌즈님 동생이 돌로 안고 있다.
자, 일단 에메랄드를 먹고요. 오, 안 떨어지고 어떻게 그걸 점프를 해서 가? 다리 안 놓고. 거리가 짧어?
어, 짧아.
음. 오, 떨어질 것 같은데.
어, 뭔가, 어,
어, 불안한데? 불안한 느낌인데. 자, 지금 계속 에메랄드를 잘 먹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블럭을, 얼, 블럭이 얼마 없.
떨어질 듯 말 듯 하면서 잘 다니고 있어요.
이걸로 다이아몬드 사고 풍선 사야 돼.
자, 쓸데없이 저, 오, 저 쓸데없이 오렌지는 왜 또 부셔놨어, 침대를?
어, 주호 떨어졌어.
어, 여기, 여기 저기야, 우리 기지야.
우리 기지, 우리.
아, 리온이네 기지입니다.
샌즈님이 헷갈리게 하고 있어. 침대가 어디 있는지.
아, 샌즐님이 어디에 침대 있는지 모르게끔 지금 블럭을 쌓고 있어요. 샌즈님의 위장술입니다. 위장술. 자, 철을 먹는 거야, 지금?
어, 주호도 이름, 어? 어, 설마.
철 먹는 거야? 어, 철 먹고 있어요.
누가 세, 어, 세 명이, 세 명이 침대를 지키고 있어, 지금.
자, 저쪽 팀도 보니까 그린팀인데 셋이 모여있습니다. 뭔가를 막 짓고 무슨 집을 짓는 것 같은데? 집을 짓는 것 같이 초가집 같이 막 집을 짓고 있어요. 침대를 배경으로 해서 먹 쌓고 있습니다. 자, 과연 요번 커스텀 삼 대 삼 어떤 팀이 승리하게 될까요? 팀 green win이 될지 팀 블루가 win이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화살 샀네요. 리온이는 벌써 화살을 샀습니다.
화살 한번 마지막.
자, 이제 공격하러 갑니다. 공격하러.
아, 근데, 음,
저기 세 명이나 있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어우, 맞췄죠? 아, 방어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블록 좀 따고,
자, 계속 접근하지 못하고 화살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준영이 못 맞춰요.
<laughs>
아.
아, 피했죠.
<laughs> 갈까?
아, 또 담을 쌓고 있습니다. 자, 몰래 몰래 가고 있어요. 화살을 쏘니까 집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 그쵸.
근데 준혁이가 듣, 듣고 있어.
그래도 조그맣게 얘기하면 안 들려. 오, 저기 화살 쏘니까 다시 도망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 좋아요. 화살 공격 좋습니다. 자, 이제 슬슬 부셔도 되지 않을까?
여기 둘 다 숨어 있어, 준영이랑 샌즈님 동생이랑.
자, 샌즈님도, 어, 세 명이 같이 나오고 있어요. 어, 세 명 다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가 부셔질까봐. <laughs> 침대를 부셔질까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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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활 다 썼어.
자, 아, 벌써 활이 다 떨어졌다고 합니다. 다시, 다시 철을 먹어야 되겠네.
아, 설마 뭐 다시 먹어야
철 먹고 화살을 사야 됩니다, 또. 자, 주호군과 우리 샌즈님은 뭐하고 있나요? 기지방어하고 있나요? 아, 저기 나왔네요, 이제.
둘 다, 둘 다 그건데? 에메랄드 먹고 있어.
아, 에메랄드 먹으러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리온이는 화살로 계속 공격하면서, 어, 화살로.
아, 어, 근데 아직 남았어요.
자, 인접해서 올라갈 것 같아요. 풍선이 있습니다, 풍선.
이거 맞으면 떨어지는데, 여기서.
자, 집이 비었죠?
네.
집이 비었습니다.
어, 한 명밖에 없다.
한 명뿐이 없어요. 내려가서 공격하면 됩니다.
나도 다이아검이야.
자, 그렇죠. 침대, 침대 부러뜨리, 부셔뜨릴 수 있습니다.
어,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부숴.
아! 아, 아깝습니다. 침대를 부실 수 있었는데.
샌즈님 동생 때문에 못 부숴.
<laughs> 샌즈님 동생이 방어를 잘했네요.
나 중앙에서 길을 잃었다.
주호야, 어디서 방황하고 있니? <laughs>
조,
중앙에서 길을 잃었어. 아, 저기다.
주호가 길을 잃었답니다.
조가 안 보이는데?
주호군이.
뭐야? 아, 이거 준혁이잖아. 저거, 저거 주호 아니야?
어, 떨어뜨렸습니다.
<laughs>
준혁군, 준혁군 떨어뜨렸어요. 리온이가.
안돼, 죄송하라고 했는데.
여기 아무도 없는데야.
자, 여기 침대 부시고요. 자, 풍선도 사고.
깜짝아.
아, 누구야?
조, 조.
아, 주호구나. 자, 아직까지 서로 서로 침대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 서로 상대편의 침대를 부시지 못했어요.
어, 저거, 저거.
어, 뭐 맞췄지? 뭐 맞춰봐? 뭐 맞췄지?
자, 샌즈님 동생과 또 결전이 났습니다.
아, 어, 뭐야, 안 괜찮아, 괜찮아.
붙었어. 어, 요번엔 이겼나요? 죽었네. 어, 죽었네, 죽었네.
계속 싸워.
어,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어, 아, 하나, 둘, 셋.
자, 만만, 어, 만만치 않습니다.
다 부셔져.
상대편도. 자, 풍선을 타고 밑에서 몰래 접근하고 있습니다.
팬님이 들키, 팬님이 알아실 것 같은데.
자, 요즘 올타디는 안 하고 맨날 배드워즈만 하고 있어요. 우리 리온이는. <laughs> 올타디 한동안 하더니 또 안 하네. 우리 리온이.
어, 나 이제 배드워즈 내가.
배드워즈 시대가 왔어? 아이고. 자, 올타디는 아빠만 하고 있습니다. 요즘 리온이도 잘 안 하고 오땅이도 잘 안 해요.
<laughs> 어, 어, 뭐야.
오, 풍선이 터졌어요. 결국은 적진에 떨어졌습니다.
어, 떨어졌다. 먹어.
아, 영혼이 돼서 살아, <laughs> 달아나고 있습니다.
이거 새로운 거, 그거.
자, 에메랄드, <laughs> 에메랄드 서로 먹느라고.
어, 누가 화살 쐈어. 어, 준혁이가 화살 쐈어.
오, 화살 쏘고 있습니다. 어, 준혁이가 화살 쏘고 있어요.
준혁아 안 맞아, 거기.
나도 내 다이아검으로 바꿔야지.
난 원래 다이아검이었다.
나도 살려줘. 나도 살려줘.
자, 주호가 어디서 막 살려달라고 하는데 <laughs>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맞아. 나 바로 살.
어? 저기 적진이야? 왜 이렇게 벽이 단단해졌어?
포켓님이 오래 걸릴 것 같은 기분.
자, 상대편 기지가 완전히 담으로, 담장으로 막혔습니다. 포켓님이 완전히 방어를 하고 있어요 지금.
샌드님도 이렇게 나와.
샌즈님도 엄청나게 방어를 해놨네요. 어디가 저기 침대가 들었는지 알 수 없게끔 이렇게 헷갈리게 완전히 위장술로 해놨습니다.
옆집 가서 삶았어.
야, 샌즈님 쫓기고 있다. 야, 야, 진영이 샌즈님 쫓기고 있다. 야, 샌즈님 보여줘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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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포켓님인데 저거?
나, 나 아닌데? 아, 미안해. 나 아니야. 아, 포켓맨이구나.
주호가 죽였네, 포켓님.
어, 죽였어.
자, 아직 침대가 살아있기 때문에 자, 죽어도 금방 살아납니다. 오 초면 살아나죠. 오 초.
뭐야, 이거 누구야? 아, 주호구나.
너 왜 이렇게 빨라?
자, 현재 서로서로 방어만 하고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서로 이렇게 전면전 공격을, 전면전은 하지 않고 있어요. 게릴라전만 하고 있습니다. 게릴라전. 화살을 이용해서 공격하고 간만 보고 있어요.
야, 쏜다. 야, 진영이 샌즈님 쏜다.
야, 진혁이 어디야?
이거 우리, 우리 기지 옆에 다이아 먹는 곳.
거기가 어디지? 아, 저거 빨리 저거 세 번째 업들하기 전에 죽여야 돼.
아니, 씨, 캔, 캔디님 하고 있었는데.
어디지? 진혁이가 어쨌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조금씩 조금씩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또 공격을 하네요. 화살 공격을 하고 있죠.
오, 아니 누구야 저거 풍선? 아, 너구나.
어, 전쟁이 났어요. 과연 어떻게 될지.
아, 내가 화살 쏠게, 내가 화살 쏠게.
자, 아, 아, 맞았는데 안 떨어졌습니다.
어, 아, 안 떨어졌어.
어, 저기 두 명 있습니다. 지금 저기 적진에 들어갔어요.
야, 주호 빠져, 주호 빠져, 주호 빠져. 어, 뭐야 저거. 가지마, 가지 말라고.
오!
준혁이 발사.
전, 전쟁이 벌어졌죠, 지금.
나이스, 주호 살았다. 아, 까비.
자, 주호랑 샌즈님은 전쟁에 참가한 것 같고, 리온이는 뒤에서 화살로 후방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주호 도와주고 있어. 야, 야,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와도 계속 빼고 있어, 내가.
야, 내가 화살 쏠게, 내가 화살 쏠게. 아, 왜 안 맞아?
아, 이게 맞추, 맞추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어, 싸, 어, 싸워서 이겼어요.
오, 죽였어. 어, 이겼다. 아, 나도 이제 화살, 어.
자, 워낙 쟁쟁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편을 먹고 하다 보니까 치열합니다. 쉽게 끝날 것 같진 않아요.
원래라면 시켰구나. 아, 원래 모르는 사람이야.
자, 아직까지 서로 침대가 둘 다 살아있습니다.
내가 간다.
자, 준혁이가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laughs> 뭔가 온다고 하고 있는데
주, 이미, 이명 소리가 들리는데?
이건 예상이 없었던.
왜, 뭔데, 왜?
저기 집처럼 잘 지어놨네. 저쪽은
어, 잠깐만, 그러면 그거. 아, 포켓님 그거나. 응.
집처럼 되게 잘 지어놨어. 저쪽 기지는.
어.
아, 포켓님이 너무 잘한답니다.
<laughs> 준혁이. 준혁이를 죽이자.
자, 준혁이를 화살도 쏘고 또 공격하러 간답니다.
근데 너 에메 세 개 있냐, 에메랄드?
나 에메랄드 한 개밖에 없어, 지금. 어, 야.
아, 나도 에메, 에메, 에메 좀 주라.
잠깐만.
자, 지키고 있는데 화살로 먼저 공격을 하고 내려갈 것 같아요.
오, 할, 할, 할.
야, 쌤이 저 뭐하냐, 다, 그,
자, 샌즈님 동생도 마치고, 오, 또 화살이 날라옵니다.
어, 아직 살았다.
오, 풍선이 있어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디로 올라갈지.
어, 들켰다, 들켰다.
아, 몰래 올라가서 침대 부시려고 했는데 들켰습니다. 아, 샌즈님 동생도 굉장히 잘하시네. 어, 그거 부실 수 있겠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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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부실 수 있었는데 아까워요. 저 구석인데.
한 개. 두 개.
자, 화살로 계속 공격하고 있고, 자, 저쪽 편에도 리온이 편이 또 들어가고 있죠. 자, 전쟁이 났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준혁이. 아, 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아, 두 명이, 아, 두 명인데 죽었습니다.
저,
일단 다, 다시 영혼을 소환해서 살아났고요.
아니야.
나 그린 리퍼.
너 뭐라고?
어, 누가 떨어졌습니다.
나 그린 리퍼. 파란 준혁이.
<laughs> 준혁이 떨어졌어요.
이제 티엔티 사고 테러해야겠다.
근데 내가 할게, 여기서 내가 할게.
아, 오케이.
자, 이제 티엔티를 사서 폭탄 테러 한답니다.
야, 나도, 아니, 너가 그냥 다녀와.
고-,
야, 풍선 타고 간다.
어, 화살이 막 날라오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저쪽에서도.
어, 샌즈님인가? 아, 주호구나. 야, 주호야, 풍선 줄까?
야, 근데 나 그거 뭐지? 나 거기 그린팀 거기 어딘지, 아니 그 그린팀 어딘지 몰라. 아, 됐다, 됐다.
어, 주호가 가고 있어, 멀리서.
자, 이제 공격하러 간답니다. 한번.
어, 잠깐만, 이거 포켓 패밀리!
어, 조심해야 됩니다. 기지를 지켜야 돼요.
어!
티엔티 떨어뜨리고 있어요. 폭탄. 폭탄 터지겠죠. 자, 포켓, 아, 포켓, 포켓님이 공격하러 온 거예요, 지금.
어, 예, 예, 포켓님.
자, 포켓님 막아야 됩니다. 요번에 못 막으면 침대 부셔집니다. 오, 떨어뜨렸습니다.
그, 어, 죽을, 아, 죽을 뻔했어.
야, 리온이가 결국 기지를 방어했습니다. 죽을 뻔했어요. 침대 박살날 뻔했습니다. 자, 폭탄을 몇 군데 떨어뜨렸죠. 저기 또 누구 오는데?
샌즈님,
아, 샌즈님이구나.
칠 거야.
어, 도망친다. 야, 도와줄게, 도와줄게.
칠 거야. 응, 칠 거야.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자, 한 명 떨어졌고요. 자, 준혁이, 준혁이와, 아, 준혁이도 떨어졌어요.
<laughs> 빨리 와. 나이스.
이제 저기 기지에, 기지가 비어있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자, 폭탄 사고.
그래서 점토로 막아놔야 하는 거예요. 아니, 저 전투, 전, 전투 다음에 벽돌.
응, 준혁이 죽일 거야. 아니, 준혁이가 아니구나. 진짜.
자, 여기는 레드팀입니다. 레드팀.
아니, 왜 이렇게 나만 죽인데, 진짜. 나이스! 이거야.
자, 폭탄을 드디어 샀습니다. 리온이가 풍선이랑 폭탄을 샀어요.
이거 사볼까? 어, 뺄 게 없는데? 일단 이쪽으로 넘어가자.
자, 순간이동합니다. 자, 순간이동했고요.
다이아야, 다이아 풀셋이야, 준혁아.
이것도 먹고.
자, 일단 철을 먹고요.
뭐 어쩔 건데, 그래도.
이제 가, 이제야.
그니까 누가 다이아 풀셋이 먹었
자, 이제 풍선을 타고 갑니다. 결국은 공중에서 폭탄을 떨어뜨려서 적의 기지를 공격할 거예요.
어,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자, 폭서, 폭탄을 떨어뜨리고 있는데 지키고 있죠, 지금.
아, 침대가 안 보여, 이랬는데.
어, 침대가 안 보입니다. 저 사이 틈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틈새로. 그렇죠, 여기. 아, 전쟁이 났습니다.
아, 다 됐다.
아, 또 떨어졌죠.
어, 누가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난 아직 살아있다.
나 캐피야, 이거?
모두.
아, 게임이 너무 아프나.
자, 서로 실력이 팽팽해서 결판을 잘 못 내고 있습니다. 실력들이 팽팽하고 서로의 전략 전술을 잘 알고 있어요. 하도 게임을 많이 해서.
아, 뭐야.
아, 드디어 또 침대를 부시려고 하다 또 걸렸죠.
오, 아, 어, 뭐야.
어.
아.
자, 일단 죽었는데 침대가 살아있어서 괜찮습니다.
아, 수비를 너무 단단하게 했는데? 티엔티 더 많, 티엔티 많이 사먹어야겠다. 뭐야, 우리 팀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저쪽 돌아서 옵니다. 아이고, 누구 떨어졌어.
아까 티엔티 떨어졌어. 어, 티엔티 점프, 티엔티 점프.
오, 점프해서? 아, 이 점프해서 <laughs> 떨어지셨습니다.
<laughs>
아, 폭탄을 위에서 밟고 있으면 점프가 돼.
어.
폭탄이 터지면서. 아, 근데 방향성을 잡기가 쉽지 않겠어요.
나중에 나도 해볼까?
자, 현재 팽팽합니다. 결판이 안 나고 있어요.
일단 티엔티를 최대한 많이 사야 돼.
자, 풍선도 사고요. 자, 노랑이 침대도 부시러 갑니다. 쓸데없는 침대들. 자, 폭탄을 또 더 사고요.
아직 이 정도밖에 안. 어! 육십 초 뒤에 침대 다 부셔진다.
어, 그러면 이제 시간 제한이 끝나서 침대는 없이 싸우는 거야?
어, 침대 없어.
아, 시간이 되면 침대가 다 부셔진답니다.
야, 근데 주호야, 쟤네, 그거 에메랄드 나와.
그럼 이제 싸워야 되는 시간이 오는 거죠. 다 부셔졌나 보다. 그지?
어, 근데 지금 부셔도 지금은 상관이 없어, 근데.
아, 그렇죠. 이제는 침대가 다 없어요. 침대 없는 상황에서 적의, 적의 병사들을, 적의 유닛들과 싸워서 이제 이겨야 됩니다.
예, 주호야, 주호야, 나한테 왔다.
침대는 없는 상황이고요.
내가
한 번 지거나 한 번 떨어지면 끝이에요. 이제 침대가 없어서.
어.
자, 쳐들어갑니다.
오, 뭐야. 야, 조야, 가자!
자, 왔죠, 왔죠. 자, 이제 드디어 쌈박질이 났습니다.
조야, 이거야.
전쟁이 났죠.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오, 뭐야. 근데 왜 나무검이야?
근데 이렇게 싸워서 이제 한번 지면 끝납니다.
이때야 다 죽여! 나이스.
정신없이 싸움. 오, 폭탄까지 터뜨리고.
드디어 넘었다. <laughs> 나이스.
폭탄까지 터졌습니다.
도망쳐! 어, 나밖에 안 남았어. 일 대일이야, 이제.
자, 아, 주호도 있어요.
아니구나. <laughs> 어, 조야, 빨리 와.
주호도 있어요.
여기. 아, 나도, 나도. 일단 도망쳐, 일단 도망쳐, 일단 도망쳐.
자, 상대 한 명 남은 거 아니야?
아, 근데 나무, 어, 한 명 남았어.
주, 주호랑 이쪽은 두 명 남았고 상대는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떨어뜨렸습니다.
나이스! 어, 끝났다.
자, <laughs>
막판, 막판.
나 나간다. 나 밥 먹고 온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오늘도 배드워즈 한번 해봤습니다. 여섯 명이 모여서 커스텀 해봤습니다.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